봄137. 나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중동의 이치에 따라 저절로 살려지는 나입니다. 봄137. 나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중동의 이치에 따라 저절로 살려지는 나입니다. 나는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어떤 프로그램에 따라 인연따라 살려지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평생을 돌아보니 나는 누구와 만나고 무엇을 하면서 살겠다는 나의 생각에 의거해 살았다기보다 무언가 모르는 어떤 힘이 이끄는 인연에 따라 살아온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프로그램에 이끌려 학교에 다니고 누구와 친구가 되고 어떤 인연으로 군대에 가고 취직을 하고 퇴직을 하고 인연 따라 사업을 일으켜 한참 잘되던 시절 1980년경 내 나이 40 가까이 되면서 갑자기 영성이니 명상이니 하는 형이상학에 심취하면서 1000권 정도의 책을 독파하였으나 자상학의 길을 안내하는 책자가 없어 두 차례에 걸쳐 그 모든 책을 버리고 전심전력 인간개발 자아완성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여 길을 내겠다는 결심이 서자 때를 맞추어 둘째 처남이 잘나가던 사업이 부도가 나서 나를 찾아왔기에 약속이나 했던 것처럼 사업을 넘겨주고 생업을 포기하고 본격적으로 구도의 길로 나서게 되었고, 책을 사러 광화문에 있는 교보문고로 가던 중 갑자기 조계사 옆에 있는 불교 서점이 생각나서 차를 돌려 그리로 가서 선에 관한 책 연화문권을 사던 중 어떤 청년이 나를 전문가로 오인하여 말을 붙여오며 나는 이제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임을 밝혔더니 스님들이 찾아와 배우는 거사님이 한 분 있다고 소개하기에 한번 만나 뵐 수 있느냐고 하니 당장 내일 만나 소개해 주기로 하고 그 이튿날 소개를 받는 일이 생겨 내 생애에 대단히 중요한 도반님들을 만나는 계기가 되어 주었습니다. 처음 만난 분이 선의 일가견이 있는 조거사라는 분이었고, 두 번째 만난 분이 교학에 능통한 최거사라는 분이었고, 최거사를 만남으로부터 일본 불교에 정통한 장거사를 위시한 10여 명의 도반들을 만나 주로 다방에서 만나 탁마하고 때로는 사찰을 순례하기도 하면서 구도의 일정이 뜨거워지기 시작하였고, 계룡산의 대자암에서 한번 깨쳐보려고 김거사를 비롯한 몇 분의 도반들과 자주 행차하고 밤을 지새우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을지로 삼가의 사무실을 차리고 전국의 깨달은 도인들을 만나고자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도인들을 맞이하기도 하고 초청하기도 하였으나 기다리던 도인은 아니오고 한심한 사람들, 엉뚱한 사람들만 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경기도 이천의 성수스님이 토담집을 짓고 오도선원을 차렸다는 소문을 듣고 우리 도반들이 1차로 일주일간의 철야정진에 도전하기도 하였으나 길을 가르쳐주는 곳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해도 참선수행을 통해서는 진보발전이 없어 나름대로 일상생활 중에 마음이 몸돌아봄 수행을 하자 흐트러지는 마음이 모아지는 효과가 느껴지기 시작하여 평창동 집에서 앞산인 북악산과 뒷산인 북한산을 오르내리는 일과 속에 한 걸음 한 걸음 옮기는 발걸음에 주의를 놓치지 않는 생활을 10여 년 하매 마음이 몸을 떠나는 일이 전무해지면서 무심을 깨닫게 되었고 번뇌망상에 흔들리는 일이 일체 없어지게 되기에 이르렀을 때 대구에 사는 모고사를 만나며 그분의 소개로 만난 여러 명의 도반들과 들꽃마을이라는 수행단체를 결성하고 남산의 모초에서 매일같이 모여 수행정진의 나날을 보내다가 지금의 봄나라가 있는 운리동 오피스텔로 입주하여 수행정진 20여 년이 되던 나이 60에 봄나라를 설립하고 1권인 늘봄의 생활을 2005년에 발간하면서 매년 1, 2권씩 발간하여 10여 년간 17권의 책을 발간하고 2015년 8월 16일을 기해 광명과 하늘이 주도하는 정신개벽의 원년을 선포한 다음 이어서 제1차 트레킹을 통해 쓰여진 가만히 있어봄 상하권이 발간되었으며 새로 발간된 책을 들고 12명의 봄님들과 일주일간의 아이슬란드 합숙훈련을 다녀와서 제2차 트레킹에 돌입하여 연중 무휴로 진행된 낭독수행 2개월여 진행되자 광화문에서 촛불 집회가 일어난 지 4개월 만에 대통령 탄핵의 국회 의결과 헌재에서의 탄핵 인용으로 권위주의 대통령이 파면이 성사된 무일혁명이 그 유례가 없는 대성공이 이루어졌으며 범님들 중 회춘이 이루어진 분이 한 명 탄생하여 2, 3, 4, 5, 6, 7, 8, 9, 10으로 줄을 잇게 생겼습니다. 봄나라 공부가 이루어져 회춘한 분 10명만 나오면 그때부터 이식계획을 통한 정신개벽이라는 인생학교가 그들이 진행하는 봄나라 책 낭독 가이드로 활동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나이 40부터 출발하여 30여 년에 걸쳐 길을 찾고 길을 닦아 로드맵이 자상이 나왔으니 이 법으로 성공한 증인들 10명만 나오면 천하 사람들을 충분히 가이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야 나가야 할 길이 훤하게 보입니다. 내가 한 일은 하나도 없고 보이지 않는 하늘 정신이 나를 이끌어 인간개발 자아완성의 길 로드맵을 찾아내어 길을 닦고 길을 통하게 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책 18권이 언제인가 발간될 것입니다. 물질이 개벽되었으니 정신을 개벽할 호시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직 물이 흘러가듯 가는 대로 흐르다 보면 새하늘 새 땅 새 인간으로 후천개벽 정신개벽이 될 것이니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성사될 것입니다. 봄 137. 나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중동의 이치에 따라 저절로 살려지는 나입니다. 봄 137. 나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중동의 이치에 따라 저절로 살려지는 나입니다. 나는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어떤 프로그램에 따라 인연따라 살려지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평생을 돌아보니 나는 누구와 만나고 무엇을 하면서 살겠다는 나의 생각에 의거해 살았다기보다 무언가 모르는 어떤 힘이 이끄는 인연에 따라 살아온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프로그램에 이끌려 학교에 다니고 누구와 친구가 되고 어떤 인연으로 군대에 가고 취직을 하고 퇴직을 하고 인연 따라 사업을 일으켜 한참 잘 되던 시절 1980년경 내 나이 40 가까이 되면서 갑자기 영성이니 명상이니 하는 형이상학에 심취하면서 1000권 정도의 책을 독파하였으나 자상학의 길을 안내하는 책자가 없어 두 차례에 걸쳐 그 모든 책을 버리고 전심전력 인간개발 자아완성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여 길을 내겠다는 결심이 서자 때를 맞추어 둘째 처남이 잘 나가던 사업이 부도가 나서 나를 찾아왔기에 약속이나 했던 것처럼 사업을 넘겨주고 생업을 포기하고 본격적으로 구도의 길로 나서게 되었고, 책을 사러 광화문에 있는 교보문고로 가던 중 갑자기 조계사 옆에 있는 불교 서점이 생각나서 차를 돌려 그리로 가서 선에 관한 책 연화문권을 사던 중 어떤 청년이 나를 전문가로 오인하여 말을 붙여오며 나는 이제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임을 밝혔더니 스님들이 찾아와 배우는 거사님이 한 분 있다고 소개하기에 한번 만나 뵐 수 있느냐고 하니 당장 내일 만나 소개해 주기로 하고 그 이튿날 소개를 받는 일이 생겨 내 생애에 대단히 중요한 도반님들을 만나는 계기가 되어 주었습니다. 처음 만난 분이 선의 일가견이 있는 조거사라는 분이었고, 두 번째 만난 분이 교학에 능통한 최거사라는 분이었고, 최거사를 만남으로부터 일본 불교에 정통한 장거사를 위시한 10여 명의 도반들을 만나 주로 다방에서 만나 탁마하고 때로는 사찰을 순례하기도 하면서 구도의 일정이 뜨거워지기 시작하였고, 계룡산의 대자암에서 한번 깨쳐보려고 김거사를 비롯한 몇 분의 도반들과 자주 행차하고 밤을 지새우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을지로 삼가의 사무실을 차리고 전국의 깨달은 도인들을 만나고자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도인들을 맞이하기도 하고 초청하기도 하였으나 기다리던 도인은 아니오고 한심한 사람들, 엉뚱한 사람들만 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경기도 이천의 성수스님이 토담집을 짓고 오도선원을 차렸다는 소문을 듣고 우리 도반들이 1차로 일주일간의 철야정진에 도전하기도 하였으나 길을 가르쳐주는 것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해도 참선수행을 통해서는 진보발전이 없어 나름대로 일상생활 중에 마음이 몸돌아봄 수행을 하자 흐트러지는 마음이 모아지는 효과가 느껴지기 시작하여 평창동 집에서 앞산인 북악산과 뒷산인 북한산을 오르내리는 일과 속에 한 걸음 한 걸음 옮기는 발걸음에 주의를 놓치지 않는 생활을 12년 하매 마음이 몸을 떠나는 일이 전무해지면서 무심을 깨닫게 되었고 번뇌망상에 흔들리는 일이 일체 없어지게 되기에 이르렀을 때 대구에 사는 모거사를 만나며 그분의 소개로 만난 여러 명의 도반들과 들꽃마을이라는 수행단체를 결성하고 남산의 모처에서 매일같이 모여 수행정진의 나날을 보내다가 지금의 봄나라가 있는 운리동 오피스텔로 입주하여 수행정진 20여 년이 되던 나이 60에 봄나라를 설립하고 1권인 늘봄의 생활을 2005년에 발간하면서 매년 1, 2권씩 발간하여 10여 년간 17권의 책을 발간하고 2015년 8월 16일을 기해 광명의 하늘이 주도하는 정신개벽의 원년을 선포한 다음 이어서 제1차 트레킹을 통해 쓰여진 가만히 있어봄 상하권이 발간되었으며 새로 발간된 책을 들고 12명의 봄님들과 일주일간의 아이슬란드 합숙훈련을 다녀와서 제2차 트레킹에 돌입하여 연중 무휴로 진행된 낭독수행 2개월여 진행되자 광화문에서 촛불 집회가 일어난 지 4개월 만에 대통령 탄핵의 국회 의결과 헌재에서의 탄핵 인용으로 권위주의 대통령이 파면이 성사된 무일혁명이 그 유례가 없는 대성공이 이루어졌으며 봄님들 중 회춘이 이루어진 분이 한 명 탄생하여 2, 3, 4, 5, 6, 7, 8, 9, 10으로 줄을 잇게 생겼습니다. Bomnara 공부가 이루어져 회춘한 분 10명만 나오면 그때부터 이식계획을 통한 정신개벽이라는 인생학교가 그들이 진행하는 Bomnara 책 낭독 가이드로 활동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나이 40부터 출발하여 30여 년에 걸쳐 길을 찾고 길을 닦아 로드맵이 자상이 나왔으니 이 법으로 성공한 증인들 10명만 나오면 천하 사람들을 충분히 가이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야 나가야 할 길이 훤하게 보입니다. 내가 한 일은 하나도 없고 보이지 않는 하늘 정신이 나를 이끌어 인간개발 자아완성의 길 로드맵을 찾아내어 길을 닦고 길을 통하게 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책 18권이 언제인가 발간될 것입니다. 물질이 개벽되었으니 정신을 개벽할 호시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직 물이 흘러가듯 가는 대로 흐르다 보면 새하늘 새 땅 새 인간으로 후천개벽 정신개벽이 될 것이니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성사될 것입니다. 봄 137. 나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중동의 이치에 따라 저절로 살려지는 나입니다. 봄 137. 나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중동의 이치에 따라 저절로 살려지는 나입니다. 나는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어떤 프로그램에 따라 인연따라 살려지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평생을 돌아보니 나는 누구와 만나고 무엇을 하면서 살겠다는 나의 생각에 의거해 살았다기보다 무언가 모르는 어떤 힘이 이끄는 인연에 따라 살아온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프로그램에 이끌려 학교에 다니고 누구와 친구가 되고 어떤 인연으로 군대에 가고 취직을 하고 퇴직을 하고 인연 따라 사업을 일으켜 한참 잘되던 시절 1980년경 내 나이 40 가까이 되면서 갑자기 영성이니 명상이니 하는 형이상학에 심취하면서 1000권 정도의 책을 독파하였으나 자상학의 길을 안내하는 책자가 없어 두 차례에 걸쳐 그 모든 책을 버리고 전심전력 인간개발 자아완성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여 길을 내겠다는 결심이 서자 때를 맞추어 둘째 처남이 잘나가던 사업이 부도가 나서 나를 찾아왔기에 약속이나 했던 것처럼 사업을 넘겨주고 생업을 포기하고 본격적으로 구도의 길로 나서게 되었고, 책을 사러 광화문에 있는 교보문고로 가던 중 갑자기 조계사 옆에 있는 불교 서점이 생각나서 차를 돌려 그리로 가서 선에 관한 책 연화문권을 사던 중 어떤 청년이 나를 전문가로 오인하여 말을 붙여오며 나는 이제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임을 밝혔더니 스님들이 찾아와 배우는 거사님이 한 분 있다고 소개하기에 한번 만나 뵐 수 있느냐고 하니 당장 내일 만나 소개해 주기로 하고 그 이튿날 소개를 받는 일이 생겨 내 생애에 대단히 중요한 도반님들을 만나는 계기가 되어 주었습니다. 처음 만난 분이 선의 일가견이 있는 조거사라는 분이었고, 두 번째 만난 분이 교학에 능통한 최거사라는 분이었고, 최거사를 만남으로부터 일본 불교에 정통한 장거사를 위시한 10여 명의 도반들을 만나 주로 다방에서 만나 탁마하고 때로는 사찰을 순례하기도 하면서 구도의 열정이 뜨거워지기 시작하였고, 계룡산의 대자암에서 한번 깨쳐보려고 김거사를 비롯한 몇 분의 도반들과 자주 행차하고 밤을 지새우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을지로 삼가의 사무실을 차리고 전국의 깨달은 도인들을 만나고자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도인들을 맞이하기도 하고 초청하기도 하였으나 기다리던 도인은 아니오고 한심한 사람들, 엉뚱한 사람들만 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경기도 이천의 성수스님이 토담집을 짓고 오도선원을 차렸다는 소문을 듣고 우리 도반들이 1차로 일주일간의 철야정진에 도전하기도 하였으나 길을 가르쳐주는 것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해도 참선수행을 통해서는 진보발전이 없어 나름대로 일상생활 중에 마음이 몸돌봄 수행을 하자 흐트러지는 마음이 모아지는 효과가 느껴지기 시작하여 평창동 집에서 앞산인 북악산과 뒷산인 북한산을 오르내리는 일과 속에 한 걸음 한 걸음 옮기는 발걸음에 주의를 놓치지 않는 생활을 12년 하매 마음이 몸을 떠나는 일이 전무해지면서 무심을 깨닫게 되었고 번뇌망상에 흔들리는 일이 일체 없어지게 되기에 이르렀을 때 대구에 사는 모고사를 만나며 그분의 소개로 만난 여러 명의 도반들과 들꽃마을이라는 수행단체를 결성하고 남산의 모처에서 매일같이 모여 수행정진의 나날을 보내다가 지금의 봄나라가 있는 운리동 오피스텔로 입주하여 수행정진 20여 년이 되던 나이 60에 봄나라를 설립하고 1권인 늘봄의 생활을 2005년에 발간하면서 매년 1, 2권씩 발간하여 10여 년간 17권의 책을 발간하고 2015년 8월 16일을 기해 광명의 하늘이 주도하는 정신개벽의 원년을 선포한 다음 이어서 제1차 트레킹을 통해 쓰여진 가만히 있어봄 상하권이 발간되었으며 새로 발간된 책을 들고 12명의 봄님들과 일주일간의 아이슬란드 합숙훈련을 다녀와서 제2차 트레킹에 돌입하여 연중 무휴로 진행된 낭독수행 2개월여 진행되자 광화문에서 촛불 집회가 일어난 지 4개월 만에 대통령 탄핵의 국회 의결과 헌재에서의 탄핵 인용으로 권위주의 대통령이 파면이 성사된 무일혁명이 그 유례가 없는 대성공이 이루어졌으며 봄님들 중 회춘이 이루어진 분이 한 명 탄생하여 2, 3, 4, 5, 6, 7, 8, 9, 10으로 줄을 잇게 생겼습니다. 봄나라 공부가 이루어져 회춘한 분 10명만 나오면 그때부터 이식계획을 통한 정신개벽이라는 인생학교가 그들이 진행하는 봄나라 책 낭독 가이드로 활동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나이 40부터 출발하여 30여 년에 걸쳐 길을 찾고 길을 닦아 로드맵이 자상이 나왔으니 이 법으로 성공한 증인들 10명만 나오면 천하 사람들을 충분히 가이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야 나가야 할 길이 훤하게 보입니다. 내가 한 일은 하나도 없고 보이지 않는 하늘 정신이 나를 이끌어 인간개발 자아완성의 길 로드맵을 찾아내어 길을 닦고 길을 통하게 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책 18권이 언제인가 발간될 것입니다. 물질이 개벽되었으니 정신을 개벽할 호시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직 물이 흘러가듯 가는 대로 흐르다 보면 새하늘 새 땅 새 인간으로 후천개벽 정신개벽이 될 것이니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성사될 것입니다.